아, 우로스.
아이 깜짝아. 아이 뭐야. 오늘은 사람이 두 명밖에 안 하잖아. 반갑습니다. 이따가 열 시에 약속 있어가지고 열 시에 가봐야 돼요. 근데 일단 왔습니다. 예, 일요일 날 일단 하기로 했습니다. 익산시 일단 반갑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딱히 할 건 없고요. 게임이나 하겠습니다. 게임하는 거 구경하시면 됩니다.
이거 아 이거 디스코드 알람이 계속 뜨잖아. 게임 키면은 하면 안 되나 이거 게임을? 게임을 안 맞는 것 같아 이거. 어, 어떻게 못 끄나? 겜방이 재밌다고요? 감사하긴 한데 재밌는 겜방은 안 하고요. 제가 할 줄 아는 게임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제가 할 줄 아는 게임이 기껏해야 테트리스 정도라 가지고 테트리스를 좀 해봅시다. 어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설정해? 이거 어떻게 딱 맞춰 이거? 이거 어떻게 딱 맞춰 이거? 이거 딱 안 맞는데 이거 영 이게? 딱 맞질 않는데? 티스핀 최대 몇 개까지? 티스핀 스무 개까지는 그래도 내가 했을걸? 노래 꺼, 노래 꺼. 한번 해봅시다. 테트리스를 하면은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하면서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사실 그냥 약속을 기다려야 돼가지고 약속 기다리다가 뭘 할까 싶다가 싶어가지고 oh shit the fucking man. 약속 기다리다 뭘 할까 싶어가지고 테트리스를 좀 켰습니다. 테트리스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 방송을 좀 뿌테 해보셨구나. 뿌테 재밌거든요? 뿌테가 좋아. 뿌테가 근본 있고 약간 뭐라 그러지? 약간 세트리오는 근본이 없어. 아 근데 하도 보니까 재미없다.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재미없어. 안 할래. 끄겠습니다. 아 할 게 없네.
뭔가 아 이게 사람이 없으니까 지난번에 한 평청자 그래도 아홉 명 될 때는 좀 괜찮은데 지금 방송 볼만한 사람들은 전부 다 엔타이노 방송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볍게 토크나 하죠. 제 열 시 약속이 있어가지고 약속 기다리는 그런 방송으로 보면 될 것 같아가지고 가볍게 토크나 합시다. 뭐하고 살았는가, 요즘 뭐 했는가. 익산 씨랑밖에 대화를 못하니까 익산 씨랑 대화를 합시다. 어떻게 뭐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지금. 지난 저번 그 뭐랍니까 방송으로부터. 근데 아, 아 피곤해. 방송 안 할래. 아 피곤해. 아닌가 해야 되나? 아 그래도 일요일인데. 그래요, 잠깐만 방송 켜둡시다. 피곤하긴 한데 계속 켜놔야겠다. 오늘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오늘 닌텐도 스위치를 좀 했고요. 오늘 저 뭡니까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좀 했습니다. 재밌었고요. 뭐 그렇습니다. 오늘 한솥도 안 먹었습니다. 왜 밖에 나가야 되니까 한솥을 먹으려면. 내가 밖에 나갔으면 한솥을 먹었는데 밖에 나갈 일이 없었거든. 아니 저기는 저기 엔타이노 방송은 지금 한 두 시간, 세 시간째 방송하고 있더라고. 그 진행하는 게 재미는 없었거든. 그러니까 엔타이노가 <laughs> 재미없단 말한 게 아니라 그 진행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진행을 하는 일이 재미가 없거든. 근데 그걸 어떻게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지. 되게 그 약간 집념이 있고 대단한 것 같아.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 난 지금 킨지 한 십 분 가까이 됐는데 아 벌써 피곤해. 내가 요즘 몸이 피곤하단 말이지. 요즘 몸이 뻐근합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고요? 시간이 참 빠릅니다. 근데 지나고 보면은 빠른데, 아, 나 지금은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 왜냐면 저는 지금 휴학을 하고 있잖아요. 학교도 안 댕기고. 그러다 보니까 음, 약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다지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느껴지지가 않아. 근데 집에서 하는 게 없거든. 근데 하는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근데 닌텐도 스위치나 가끔 좀 만지지. 슈퍼마리오 메이커 그거. 차라리 슈마메를 슈마메를 방송에서 하면 좀 나을 텐데. 근데 슈마메를 하려면은 우리 집에 있는 스위치가 라이트란 말이지. 라이트여가지고 방송을 못해. 못 보여줄 수가 없어. 아, 내일이 중간고사구나. 아, 그래가지고 요즘 사람들이 바쁘구나. 요즘 고등학교 애들이. 음, 뭐 왜 그렇게 바쁜가 했네. 맞아. 내, 내, 내 사촌 여동생도 그렇더라고. 되게 그것 때문에 바쁘다고 하더라고. 중간고사 준비한다고. 그게 근데 나는 중간고사 준비할 때도 피곤해 하긴 했는데 바쁘진 않았어. 왜냐면 나는 공부를 안 했거든. 뭐 공부 안 한 거 치고는 대학 그래도 나름 소소하게 가긴 했는데 아무튼 뭐 그렇고. 아, 이게 공부를 한다는 게 내가 대학교 와서도 느끼지만 너무 힘든 일 같아. 어떻게 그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지? 난 그게 힘들어. 내가 에이디에이치디는 아닌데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해. 그냥 그 앉아있는 일 자체가 되게 힘들다는 거를. 뇌절하고 있어. 뇌절하고 있어. 뇌절하고 있는 네가. 그치, 중간 기간이 와도 아무 생각이 없는 그게 있어. 나, 나도 그랬거든? 그냥 흘러갈 대로 흘러가라 그거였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굳이 막 중간고사가 특별한 의미가 있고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
그냥 힘든 일이었지. 힘든 일은 맞아. 힘든 일은 맞는데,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브금을 안 틀어놨구나. 왜 이렇게 조용한가 했네. 어, 좀 낫다. 그래요. 브금이 있어야 돼. 지금 근데 이거 평청자가 지금 네 명이거든요. 나 사람이 채팅 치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나머지 세 명이 누군지 모르겠네. 지금 누가 보고 있죠? 좀 다들 채팅을 좀 쳐줘봐. 나 사람이 누가 있는지가 궁금해. 근데 또 치기 좀 저시기한 상황일 수도 있지. 봐봐, 지금 다섯 명 되는데 말이 없어 다들. 아, 타마씨가 계셨구나. 반갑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세 명이, 세 명의 정체가 의문에 쌓여있어. 나 지금 한 명이랑 대화해야 된다고. 타마씨가 방금 오셨구나. 그래가지고 네 명에서 다섯 명을 늘었구나. 반갑습니다. 별건 없고요. 이따가 열 시에 약속이 있는데 약속을 기다리면서 잠깐 켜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그냥 가볍게 큐 앤 에이? 채팅창 읽어주는 남자 그런 거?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하고요. 없으면 마십시오. 어쩔 수 없지. 그 지금 뭐라 그래? 오늘 한솥을 안 먹었다고요? 나 한솥을 매일 먹지 않는다니까. 매일 못 먹어 그거. 아니 그러니까 먹으려면 먹을 수 있지. 그냥 있으면 먹지. 여섯 개, 아니 여섯 개란다. 뭐라는 거야 지금. 매일같이 있으면 먹지. 근데 매일 있지가 않잖아. 없으니까 못 먹지. 그거를 먹으려면은 한솥을 먹으려면 밖에 나가가지고 사와야 된단 말이야. 근데 나는 사오는 게 되게 피곤하다고. 요즘 나가는 것 자체가 되게 피곤하고 힘듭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학교도 그만뒀어. 아니, 그만둔 게 자퇴가 아니라 휴학을 했단 거지. 뭐 아무튼 그렇고 지금 그냥 방송을 왜 켰냐 하면은, 그래, 구 분 남았네요. 방송을 왜 켰냐 하면은 말했듯이 그냥 시간 때우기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때워야 할 일이 있는 분이다. 선, 선물씨 반갑습니다. 저거 무슨 이모티콘이야? 나 작아가지고 안 보여. 물? 물이야? 보이지가 않는군. 물이겠지 아무래도? 보인 게 물이면은? 물 이모티콘일 것 같아요. 야, 오늘도 그래도 시청자가 일곱 명이 됐어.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 전부 다. 사람이 답장이 없어가지고. 아, 이주년 합작 보셨구나. 아, 네, 맞습니다. 제 이름이 있었죠. 저는 그 뭡니까, 참가자는 아니고 현황 체크 관리자를 했습니다. 현황 체크 뭐라 그래, 그 로딩이 초대를 했는데 지금 합작이 인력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 관리자도 좋으니까, 관리자도 좋고 참가자도 좋으니까 인력을 좀 더 필요로 하는데 올 사람 있냐 하길래 내가 관리자를 했지. 그치, 현황 체크. 아, 카톡 소리 나잖아. 꺼야겠어, 카톡 소리. 네, 현황 체크, 현황 체크. 그러니까 토요일마다 체크를 하는데 내가 현황 체크 관리를 시작할 때쯤에는 이미 오버런이 되고 있었어. 음원이 늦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음원을 마감시키고 영상 마감도 시키는 걸 돕는 거를 한 게 Special Thanks로 들어간 거지. 아, 이번 카카오톡 업데이트 이제 난리 났지 이번에. 너무 쓰레기 같더라고. 다들 하는 말이 똑같아. 에스엔에스인데 에스엔에스답지가 않다고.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아니, 에스엔에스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메신저 그래, 메신저. 메신저가 에스엔에스처럼 군다고. 딱 맞는 말 같아. 지금 보면은 트리컬 이 주년 합작 후기 방송을 하고 있어요. 어, 시청자, 거기 시청자 몇 명인지 보고 올까? 우리가 지금 일곱 명 있거든?
거기는 열두 명이네요. 아, 다섯 명이 부족해. 아씨, 일만한데. 얘 일부러 겹치게 킨 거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나는 거기 후기 방송 안 들어갈 거란 말이야. 심술이 나가지고, 심술이 나서 한번 좀 켜봤습니다. 홍보를 돌릴까요? 홍보 돌려가지고. <laughs> 근데 홍보를 돌리면은 뭔가 대단한 방송을 하는 거 같잖아. 아, 옆집 채팅에 홍보를 하자고? 옆집 채팅에 트리컬 이 주 전에. 어, 그럴까? 거기에다 홍보를 돌릴까? 야, 도방하자. 우리 도방하자. 아, 근데 도방하면 안 돼. 저기 후기 방송으로 재미없어. 지금, 지금, 지금 방송한 거보다 재미가 더 없어져. 카이사르님 도방 콘텐츠요. 야, 그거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 야, 그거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구나. 선물씨는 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육 년 전에, 육 년 전에 카이사르 방송 킬 때마다 그걸 도방했거든요. 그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 야, 그걸 기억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 재밌었는데, 도방하는 거. 잠깐만, 나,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저기에다가, 저기에다가, 우리 저기 옆방송에다가 독을 풀고 오자. 잠깐만. 옆방송 잠깐만, 어딨어. 잠깐. 옆방송에, 옆방송에 내 흔적을 남기고 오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아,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전 너무 억울해요. <laughs> 진짜 씨.
이제 비하인드를 듣고 나서 파트를 다 이제 합작에 다시 감상하는 것도 이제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그래서 저희 이제
그거
저기에다가, 잠깐만.
네?
그 그거 하기 전에 그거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았나요?
어떤 거 어떤 거?
뭐, 내 채팅 왜 안 올라가, 저기에.
바로
이거
어, 됐다.
인타이너.
<laughs> 이거 보여줘야 되긴 해. 이거
아, 인정이지. 아니.
난 남자가 싫어를 보내고 왔습니다.
침투에 성공했어. 우리의 흔적을 남겼음. 이 삼 분 뒤면은 제가 떠납니다. 아, 근데 아, 저기 시청자 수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홍보를 그렇다고 돌리긴 좀 그렇고 아쉽다 이거. 무탈한 약속대라고. 별건 아니고 티알피지를 좀 합니다 이번에. 티알피지. 여러분들도 티알피지 다 뭐 엔간해서 알고 계실 텐데 되게 되게 뭐라 그러지? 사람 모으기가 힘든 게임인데 이번에 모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제가 티알피지 지금 삼 년 만에 다시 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어. 되게 중요한 약속인 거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이렇게 단순히 넘어갈 수 없는 거라고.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고. 뭐 아무튼 열 시가 되면은 저는 방송을 끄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오늘의 평청자 다섯 명이었네요. 아, 요즘 평청자가 줄어들어가지고 아쉽습니다. 지난번에는 아홉 명 있었는데 한 네 명으로 줄었다가 다섯 명 됐다가 다섯 명에서 네 명이 우리 방 평청자인가 봐. 야, 내가 말하고 있는 너네가 인사를 하면 어떡하냐. 자, 그러면은 열 시가 됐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밤 되시고 내일 월요일도 잘 보내십시오. 솥바 하겠습니다. 빠빠이. 이거 어떻게 걷더라?